2021년 11월 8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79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7장 4절 말씀입니다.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신앙은 무름지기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기 완성의 긴 여정입니다. 그 첫걸음은 죄에 대한 각성과 죄 짓지 않는 내면 구조로의 변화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자기 자신의 실상을 아는 것입니다. 문제는 자기 자신을 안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기 내면을 성찰할 수 있는 단서 가운데 하나가 투사입니다. 투사란 다른 사람을 비판함으로써 자기 내면의 부정적 감정이나 행위를 가리려는 무의식적 심리 기제, 심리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드러나지 않은 은밀한 죄가 있는 사람이 같은 죄를 저지른 사람을 극렬하게 비난함으로써 자신은 그런 죄가 없는 사람으로 스스로를 포장하는 것이 바로 투사입니다. 우리는 남을 비난하려는 마음이 일어날 때 그 감정이 혹시 투사 때문인 것은 아닌지 자신을 살필 수 있다면, 그리고 자기 자신 속에 있는 그 부정적인 감정이나 은밀한 잘못을 수정할 수 있다면, 그 내면 구조를 그만큼 변화시킬 수 있다면 우리는 그만큼 성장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죄 짓지 않는 내면 구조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 긴 여정입니다.
니코틴 중독에 걸려있는 사람은 담배가 너무너무 피고 싶어지잖아요. 그러나 그 몸이 니코틴을 원하지 않는 사람은 담배 연기가 정말 싫습니다. 담배 연기가 정말 싫어요. 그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내면 구조가 죄가 싫어서 죄 짓지 않는, 죄를 멀리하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 이것이 바로 내면 구조의 재구조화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눈 속에 있는 들보를 제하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주님을 더욱 닮아갈 수 있다 그러면 우리는 멋진 신앙인들로 날마다 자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 속에 일어나는 투사조차도 우리 자신의 내면을 살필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시며, 다른 사람에 앞서 먼저 자기 자신을 고쳐나갈 수 있는 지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